우리 한 번 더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부활주일 아침 우리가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로 맞는 아침임을 고백하며 또 귀한 은혜의 찬양을 통하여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만한 분인가를 깨닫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찾아와 주시고 두들겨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귀한 심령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 참으로 부족하오니 오직 주님의 능력, 주님의 은혜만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부활절 아침에 여러분에게 좀 은혜되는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프리카 우간다의 유명한 독재자였던 이디아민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아실 겁니다. 근데 이 이디아민이 우간다를 통치할 때 그 우간다 교회에서 있었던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활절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이 우간다의 가장 존경받는 목사님 중에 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케파 셈판기라는 목사님입니다. 이분이 한 15,000명에서 7,000명 되는 교회에 담임을 하던 목사님이었는데, 이분이 굉장히 백성들, 이 우간다 시민들의 존경을 받았던 그런 목사이면서도 굉장히 존경받았던 그러한 사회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이분이 항상 그 설교 때마다 이 이디아민의 독재와 불의와 그리고 부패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예언자적인 설교로 그를 비난하는 설교를 많이 했었습니다. 백성들에게는, 국민들에게는 굉장히 인기가 있었지만 이디아민에게는 정말 눈에 가시 같은 그런 사람이었죠. 또 이 케파 셈판기 목사님의 설교 때문에 많은 나라들에서 이 독재자 이디아민이 물러나야 된다라고 그런 운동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이디아민은 이 케파 목사님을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물러나게 할까에 대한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활절 주일 예배를 드리고 사무실에 들어와 있는데 거기에 이디아민이 보낸 5명의 비밀 경찰이 이 케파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들 중에 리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국가의 명으로 반국가 사범인 당신을 처형하기 위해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총을 이디아민 케파 목사님에게 겨누었습니다. 그때 케파 목사님이 웃으면서 그 5분에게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오늘 부활절 아침인데 나는 부활을 믿는 사람이기에 죽는 것이 전혀 두렵지 않지만 그래도 마지막 하나님 앞에 기도는 드리고 죽으면 좋겠다라고 한 2분만 나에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5명의 군인은 목사님에게 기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었죠. 기도의 내용이 굉장히 길지만 제가 짧게 여러분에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간다의 통치자 이디아민을 용서하여 주시고 또한 그의 명령을 마음에 원하지 않으면서도 받아야만 하는 불행한 이 5명의 형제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우간다 국민에게 자유를 주시고 내 사랑하는 조국이 사랑의 땅과 의의 땅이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를 한 겁니다. 그리고 기도를 마친 후에 눈을 떴을 때 이 케파 세판기 목사님의 눈에도 눈물이 흐르고 있었고 그 기도를 듣고 있던 5명의 그 군인들의 눈에서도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리더였던 군인 중에 한 사람이 케파 목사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목사님, 저희가 정말 잘못하고 죄송했습니다. 우리가 큰 잘못을 저지를 뻔했는데 목사님이 이 교회에 계시지 않는 것으로 제가 상부에 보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빨리 이 자리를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군인들은 떠났습니다. 케파 목사님이 이렇게 해서 생명을 구원받게 되었고, 그리고 1973년도에 <clears throat> 미국으로 건너가 Fund for Uganda라는 우간다를 위한 기금 조성을 해서 많은 우간다 가난한 백성들에게 도움을 주고 우간다의 민주화를 위해서 애를 쓰며 사시다가 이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죠. 저는 오늘 이 케파 셈판기 목사님의 이야기가 주님의 부활이 단순히 2000년 전에 주님의 그 능력과 은혜로 끝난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어렵고 힘든 인생 속에 소망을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은혜의 부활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귀한 부활의 은혜에 동참하는, 그래서 그 소망을 누리는 우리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시신에 향유를 바르면 시체가 썩기 전까지 죽은 사람의 몸에 영혼이 떠나지 않는다라는 그런 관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막달라 마리아가 원래 일곱 귀신 들렸던 여자였는데 예수님에게 고침을 받고 끝까지 십자가에까지 따라갔던 충성스러운 여자죠. 그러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의 향유를 바름으로 어떻게든지 예수님이 오랫동안 영원히 머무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 안식 후 첫날, 다시 말하면 주일 아침에 예수님의 시신을 찾으러 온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이 예수님의 무덤가에 와서 보니까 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무덤 문이 활짝 열려 있고, 이스라엘의 무덤은 돌무덤이니까 산을 파서 만든 뚜껑을 돌로 덮어놨는데 그 돌무덤에 뚜껑이 열려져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이 거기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덮었던 세마포와 그런 가지런히 놓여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예수님의 그 시신만 사라진 거예요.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절망과 또 다른 슬픔이 몰아쳐왔습니다. 누가 그렇게 비참하고 불쌍하게 죽은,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마저 도둑질해 갔구나. 이를 어쩌면 좋나. 마리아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슬퍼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엉엉 울게 되었죠. 마리아가 울었다라는 모습을 우리 성경은 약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헬라어 원문에는 이 단어가 클라이오라는 단어인데 주저앉아 통곡하고 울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엉엉 그 자리에 앉아서 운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른 아침에 통곡하는 여인의 모습이 얼마나 불쌍하고 처연하고 가슴 아픈 모습이었을까요? 저는 예전에 장례를 치르다가 어느 무덤가에 앉아서 울고 있는 한 여인을 본 적이 있습니다. 소리도 내지 못하고 눈물을 뚝뚝뚝 떨어뜨리며 그 무덤가에 있는 여인을 보는데 전혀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제 가슴이 얼마나 아팠는지 모릅니다. 아마 마리아의 슬픔도 저는 그 여인의 슬픔 못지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참 크게 깨달아야 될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 마리아의 눈물을, 마리아의 통곡을 슬픔과 고통으로 끝내지 않았다라는 거죠. 저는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마리아의 눈물이 바뀌는 은혜를 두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제가 받은 은혜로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마리아는 왜 울었을까요? 마리아가 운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예수님을 존경하고 사랑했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직 정확하게 몰랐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살아생전에 여러 번 내가 죽임을 당한다, 십자가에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반드시 제자들에게 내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를 못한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것이 지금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말했던 제자들, 그리고 오늘 죽은 예수님조차도 사랑했던 마리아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예수님을 사랑했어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부활의 주라는 사실은 그들의 마음속에 아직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쩌면은 우리 아픈 현실 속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으면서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면서도 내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요, 그 하나님이 나의 구주요, 오늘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내 슬픔과 고통을 이기시는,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그래서 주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낙심하고 실망하는 우리의 모습과 똑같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도 마리아처럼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고요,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정말 부활의 주님이 어떤 분인가는 우리도 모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는 드리고 예배는 찬양을 하고 그리고 그 주님을 위하여 봉사하면서도 정말 그 주님이 어떤 분인가, 오늘도 살아계셔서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다스리는 분인가? 오늘 나에게 예수님은 그저 내가 힘들 때 의지하고 그저 기도만 드리는, 보이지 않지만 기도하면 들어주지 않을까, 그 정도의 주님으로, 그저 마리아처럼 예수님이 없어진 것처럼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면 나도 낙심하고 실망하는 그 정도의 분으로 우리가 믿지는 않는가. 오늘 마리아의 눈물이 바로 우리에게 그 교훈을 주고 있다라는 거죠. 예수를 아무리 사랑해도 그 예수를 진짜 하나님의 아들, 오늘 내 전부가 되시는 주님으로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했음에도 마리아처럼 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내 생각, 내 감정, 내 고통, 내 염려를 뛰어넘어 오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토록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시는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슬픔에 잠겨있던 마리아를 위로하고 끝났던 분이 아니라 지금도 온 세상의 고통과 죄악, 우리의 아픔을 지시고 영원한 소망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죠. 오늘 이 놀라운 약속의 주님, 이 소망의 주님, 부활의 주님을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새기는 이 부활절 귀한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 더 이야기한다면요, 마리아가 왜 통곡했을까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모습을 보고요. 그는 예수님의 부활을 상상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똑똑해도 주님 앞에서 얼마나 미련하고 연약한 존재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무능한 죄인에 불과합니다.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을 이해를 못했어요. 생각도 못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신 어떤 뜻이 있을 때마다 그 뜻을 우리도 이해할 수 없어서 마리아처럼 울고 통곡하는 영혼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가끔 교우들의 어려운 만남을, 그 상황을 제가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교우 가정을 신망하고 돌아올 때, 아니면 상담하고 끝났을 때 제 마음속에 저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저 가정을 인도하시나요? 왜 저분을 하나님 저렇게 아프게 하시나요? 왜 저렇게 고통 속에 있게 하시나요? 아니면 어떤 경우에는 정말 낙심하고 실망한 저분을 왜 깨닫게 못하시나요? 라는 그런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인 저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를 때가 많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멀리는 세계 각지에서 일어나는 지진과 재난과 전쟁과 기근과 이런 모든 어려움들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또한 가깝게는 이 나라에서 일어난 강원도 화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분들이 뭐 우리보다 특별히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런 일을 만난 것도 아닌데, 그런 일을 통하여 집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재산을 잃어버리는 그런 정말 막막한 현실에 처한 그 사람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왜 그들을 이렇게 인도하는가에 대한 그 뜻을 이해할 수 없어 답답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이 없어졌다고 울어버리는, 통곡하는 어처구니 없는 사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마리아는 깨닫지 못했지만 자신의 통곡 속에 이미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놀라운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마리아가 울었다는 것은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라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의 통곡은 슬픔이 아니라 사실은 기쁨의 눈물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통곡 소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를 전하는 찬양 소리처럼 들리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몰랐지만, 그녀는 슬펐지만 이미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그 마리아 앞에 나타나시는 영광의 주님이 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 막달라 마리아가 아무리 슬프게 울면서 예수님의 시신은 어디 있을까요? 죽은 시신을 아무리 찾아도, 나에게 그 죽은 시신을 달라고 아무리 외쳐도 예수님은 부활해서 그 장소에 없는 것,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이야말로 진짜 은혜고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내가 원하는 것도 아닌데, 오늘 내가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오늘 내가 무슨 문제를 만나고 무슨 어려움을 당하고 이 고통 속에 있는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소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그 소원보다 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마리아는 통곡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의 눈물을 닦으시고 그녀에게 새로운 인생을 주시고 그녀에게 기쁨의 인생을 다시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그 마리아의 눈물을 닦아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가 지금 흘리는 눈물도 이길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그것이 이 부활의 귀한 주일 아침에 전해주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시체는 더 이상 무덤에 있지 않고 살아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무덤가에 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새로운 인생을 주시며 내 영혼에 함께 계시는 예수님이시기에 오늘 아무것도 없는 그 텅 빈 무덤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참된 약속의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역시 어리석고 아둔하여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지만 제가 단 하나 믿는 것은 주님의 약속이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로마서 8장 28절 같이 볼까요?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함께 믿음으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마리아의 눈물도 예수님의 죽음도 오늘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영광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 아멘이라고 화답할 수 있는 주의 은혜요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부활은 2000년 전의 사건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오늘 내가 바로 죽음의 현실을 이기는 승리요, 내가 바로 그 놀라운 신비와 영광 속에 하나님의 선한 일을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주님의 섭리 앞에, 그리고 부활의 은혜 앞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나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나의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맡김으로 한 번 더 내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의 선하신 영광을 만나는 여러분의 귀한 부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한 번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가슴 속에 이 놀라운 부활의 은혜와 영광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사망권세 이기신 주님의 능력, 이 세상의 온갖 고통과 염려와 문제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같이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싸움은 모두 끝났고 우리 인생에 남은 생명의 승리만이 있사오니 우리가 이 개선가를 부르며 주를 찬양하는 인생 믿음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 앞에 우리의 모든 심령을 다시 한번 결단하오니 이 부활의 영광, 부활의 믿음, 부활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